저는 이때 숏 포지션을 잡았는데요. 손절 라인을 정해놓고 이곳에서 숏 포지션을 들어간 근거는, 안녕하십니까, 장대봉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딩을 할 때 가장 기초가 되는 차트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저도 수없이 많은 매수 매도를 하면서 손절과 익절, 어마어마한 수익률도 내보고 반대로 강제 청산도 당하면서 생긴 규칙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는 제 피와 살이 섞인 경험을 토대로 만든 영상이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선물거래, 현물거래 전부 어떠한 매매를 하시더라도 아주 큰 도움 되실 겁니다. 단 기술적인 요소는 다른 변수로 인해서 100%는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우선 차트를 분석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차트를 분석하는 이유는 제가 처음 이 시장을 접했을 때 가졌던 의문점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포지션 잘 잡고 큰 돈을 벌기 위해서? 네, 맞는 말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건 바로 내 피 같은 돈을 지키기 위해서. 이게 제가 생각하는 차트를 읽을 줄 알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속된 말로 원숭이도 아무거나 사면 오르는 장이 불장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 하락장이 시작될 때 불장 때 벌었던 수익을 다 토해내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발생합니다. 이 시장은 결국 심리 싸움인데요. 기관, 세력, 고래, 개미할 것 없이 누군가가 사고 팔기에 가격은 변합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사고 싶은 이유는 가격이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그렇겠죠? 반대로 떨어질 것 같으면 매도하고 싶은 그 심리 때문에 가격 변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각종 악재, 호재, 뉴스 정보, 코인에 관한 정보 또는 캔들 패턴이 그려지는 모양을 분석하고 생긴 근거에 의해서 매수 매도를 할지 결정하는 심리가 발생하는 부분인데요. 그러한 사람들의 심리를 눈으로 쉽게 볼 수 있는 게 차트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차트를 읽는다 라는 건 다른 사람의 심리를 최대한 읽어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찌 보면 제 나름대로의 철학적인 부분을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서론이 좀 길어졌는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 다룰 것은 이렇게 4단계로 나눴습니다. 실제로 저는 각종 뉴스와 정보들 그리고 차트의 흐름에 따라 매매를 하는데 오늘은 차트 읽는 법이 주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눴고요. 차트에 관해서는 위의 것들만 보고 참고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포지션 진입의 근거와 어디서 손절하는지, 또 수익권이라면 어디까지 홀딩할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을 내릴 수 있게끔 저 장대봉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것들만 잘 적용시킨다면 하루에 1에서 10% 이상의 수익도 가능하실 겁니다.
우선 차트는 기본적으로 양봉 캔들과 음봉 캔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더 자세한 건 실제 차트의 매물대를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선행 지표라고 할 수 있는 바이낸스 비트코인 선물 차트입니다. 세계적으로 제일 많은 거래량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주로 바이낸스 차트를 참고하고 매매는 비트겟에서 하고 있습니다. 타 거래소와 약간의 가격 차이만 있을 뿐 방향성은 동일하니까요. 여러분들이 보기 제일 편하신 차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매물대라는 건 다른 사람들이 매수 매도를 많이 한 구간을 의미합니다. 그걸 아는 방법이 바로 과거를 포함해서 캔들이 오래 머무르거나 양봉을 계속 띄우던 차트가 특정 구간에서 큰 음봉을 만나는 구간, 반대로 음봉을 계속 띄우던 차트가 특정 구간에서 양봉으로 바뀌는 구간들을 찾으시면 됩니다. 매물대를 찾을 땐 먼저 날봉 기준으로 체크를 하시되 주봉이나 월봉으로 먼저 큰 흐름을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를 보기 전에 숲을 보는 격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긴 시간의 캔들일수록 방향성의 신뢰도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은 4시간봉, 1시간봉으로 찾아가시면 되고요. Scalping, 즉 단타 위주로 하실 분들은 앞서 말한 것들을 참고하셔서 분봉에 적용, 응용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단타, 스윙 둘 다 하고 있는데요. 4시간봉과 1시간봉에서 주로 힌트를 얻은 다음 포지션 진입은 주로 15분봉과 5분봉을 보고 진입을 합니다. 간혹 변동성에 대응하기 위해서 단타로 대응할지 스윙으로 홀딩할지 흐름에 따라 종종 달라지기도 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단타, 스윙 어떤 스타일이던 큰 흐름을 먼저 체크하시고 진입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일봉 기준으로 매물대처럼 보이는 구간을 선으로 연결해보면 이런 식으로 꼬리가 달린 캔들들은 각각 저항과 지지를 받아서 생기는 것입니다. 과거에 생긴 매물대로 인해서 더 상승하지 못하고 저항을 받아서 가격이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매물대라는 건 강한 저항이 있었던 구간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오면 강한 지지대로 작용을 하고, 반대로 지지대를 뚫는 하락이 나온다면 강한 지지대였던 곳은 강한 저항대로 바뀝니다. 이 구간을 보시면 20년도 4분기에 나온 강한 상승 파동에서 처음으로 강한 눌림목이 나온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큰 상승 추세 안에서 그 다음 파동으로 저항 구간을 돌파 후 21년 5월 부처빔 하락으로 다시 저항대로 바뀌었습니다. 이후에 다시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온 후에 이 부근 매물대를 밟고 큰 상승으로 이어진 그림인데요. 이런 식으로 매물대를 찾으시면 됩니다. 매물대를 찾는 이유는요. 가격이 상승 추세던 하락 추세던 강한 매물대나 중요 매물대에 적어도 한 번은 걸려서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나 변곡 지점으로 볼 수도 있으니까요. 매물대에 캔들이 도달하면 롱이나 숏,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좋은 구간이 되기도 합니다. 보통 alt는 비트코인 무빙을 보고 손절할지 말지를 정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 다음 날봉 기준을 참고해서 4시간 봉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찾아주면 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차근차근 잘 따라해 보시고요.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영상을 몇 번이고 돌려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1시간 봉도 똑같이 찾아주시면 됩니다. 날봉에서 찾은 매물대를 참고해서 중요 매물대를 1시간 봉에서 찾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찾다 보면 캔들이 단기 박스권을 만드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매물대를 찾았으면 어디서 반등을 줄지 예상을 해봐야 되는데요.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을 찾으려면 바로 거래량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전보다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꼬리를 말아 올리고 어떠한 매물대 위에서 캔들이 형성된다는 것은 단기적일지라도 한 번의 반등은 나올 수 있다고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붙고 꼬리를 길게 달았다는 것은 그동안 거래가 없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던 많은 사람들이 들고 있던 자금으로 꼬리부터의 가격에서 매수를 많이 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거래량 붙은 꼬리로 캔들이 다시 내려오기까지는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차트는 언제나 추세와 횡보 구간을 만듭니다. 날봉이나 4시간 봉으로 이런 식으로 저항을 받는 곳에 선을 그어봅니다. 최소 2개 이상의 고점을 연결해 줍니다. 현재 하락 추세선 상단 부분에 저항을 맞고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모습인데요. 이는 하락 추세선 라인 안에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하락 추세에서 가격이 더 상승하지 못하고 눌리고 있는 안 좋은 상황인데요. 이러한 하락 추세선의 상단 부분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온다면 당분간 큰 하락은 멈췄다 라고 판단하거나 추세의 반전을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전체를 보고 큰 흐름을 본다면 고점 대비 큰 조정이 있지만 아직까진 큰 상승 추세선 하단 부분에 있는데 이 부분을 지켜주는지 아닌지에 따라 대응 방법이 달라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두가 20K 간다고 공포를 느꼈었던 21년 6월 차트를 보면요. 큰 하락 이후 세 달간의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상승 추세를 그리며 다시 가격이 올라가는 추세의 반전을 보여줬습니다. 이후에 상승의 힘이 약해지면서 추세선을 이탈하면 이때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구간이 됩니다. 이렇게 1시간 봉으로 단기 추세선을 그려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상승할지 추가 하락이 있는지 추세선만 보고 판단하는 것은 아무래도 무리가 있습니다. 21년 신고점을 돌파한 상승 파동을 보시면요. 마지막 부분에 추세선을 이탈했지만 당장의 큰 하락이 아닌 어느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고 한 번 더 큰 양봉을 띄우며 상승 캔들을 그린 후에 그 다음 하락을 하는 모습인데요. 이러한 이유로 추세선과 매물대, 캔들 패턴 등등을 종합적으로 봐줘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쌍바닥, 삼각수렴, 헤드앤숄더 등등 여러 패턴이 존재한다는 건 알지만 문제는 이런 패턴들을 어떻게 적용시켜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사실 캔들 패턴은 나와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라 캔들 패턴만으로 바닥을 잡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앞에서 말했던 매물대와 추세를 참고하면 어느 정도 추측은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제일 많이 알고 계신 쌍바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작은 쌍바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쌍바닥이 형성되려면 우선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쌍바닥은 캔들이 전 저점보다 낮으면 성립이 안 됩니다. 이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저점이 뒤에 저점보다 높아야 쌍바닥의 개념이 형성됩니다. 하지만 쌍봉은 뒤에 고점에 높낮이 상관없이 적용됩니다. 쌍바닥이 나오면 이후에 큰 상승이 나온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그 예시가 바로 69K 신고점 찍기 전 39K부터의 반등 구간을 보시면 됩니다. 날봉으로 크게 본다면 이 구간입니다. 이후에 저점과 고점을 점점 높이면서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의 변곡점이 나왔었습니다. 그 다음 자주 등장하는 역 헤드앤숄더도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식의 큰 역 헤드앤숄더 구간을 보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패턴이 나왔다고 무조건 상승한다 라기보단 상승할 확률이 높아질 뿐 100% 상승한다라는 건 아닙니다. 이러한 패턴들이 나왔을 때 가야 할 자리에서 가지 못하고 또 눌리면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데요. 작년 신고점을 달성했던 이 구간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 구간도 역 헤드앤숄더로 볼 수도 있었지만 가야 할 자리에서 위에 생긴 저항 매물대에 막혀서 크게 하락하고 지금까지 계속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역 헤드앤숄더 모양이 나왔음에도 가야 할 자리에서 못 가고 계속 저항 매물대에 막혀서 결국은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하락이 나왔었는데요. 이렇게 보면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올지 어떻게 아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패턴이 완성되기 전까지 패턴만으로 판단하는 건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 현재 추세, 패턴, 거래량들을 종합적으로 묶어서 접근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앞에 설명드렸던 69K 부분을 다시 보겠습니다. 저는 이때 숏 포지션을 잡았는데요. 손절 라인을 정해놓고 이곳에서 숏 포지션을 들어간 근거는 바로 거래량과 패턴, 추세로 근거를 삼았는데요. 하락 파동 시작이 저 부분인데 무슨 추세를 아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하지만 여기서 제가 말하는 추세는 이 하락 추세가 아닌 여기 상승 추세의 이탈을 첫 번째 근거로 잡고 신고점을 찍고 나온 음봉이 상승으로 이어지기 위해 깨면 안 되는 매물대를 깨버리는 동시에 거래량이 붙은 큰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것을 두 번째 이유로 삼았고요. 세 번째는 캔들의 패턴인데요. 올릴 거였으면 이 구간에서 그냥 올렸어야 하는데 왜 이 구간에서 역해숄처럼 만들까? 개미털기 라기에는 너무 심할 정도로 떨어진 게 아닌가? 게다가 위에 매물대까지 생겨버렸는데요. 불필요한 동선 낭비라는 생각이 들었고 역해숄을 만드는 건 롱꼬시기라는 생각이 들어 이 또한 근거로 잡았습니다. 위에 생긴 매물대에 저항을 받고 올라갈 패턴 자리에서 실패를 했기에 저만의 근거는 성공했지만 지금 영상 만들고 있는 시점에서 저점이 32K인데 이 정도로 크게 빠질 줄은 몰랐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이 당시 겪었던 생각, 이러한 근거들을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이러한 자신만의 진입 근거가 늘어날수록 진입한 포지션의 수익 실현, 성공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근거는 확률을 높여줄 뿐 100%를 만들어주진 않습니다. 그러니 손절 라인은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다음 구간을 보시겠습니다. 1시간 봉 기준으로 하락 중에 그나마 거래량이 터져서 긴 꼬리를 달고 캔들 몸통이 마감된 이 라인에서 짧지만 반등이 나와줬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큰 하락 추세 상단 라인 아래에서 캔들이 형성되고 있으므로 하방 압력이 강한 구간이고 위에 저항 매물대도 많기 때문에 거래량과 기술적 반등 구간만 보고 단타성으로 짧게 먹고 나온 구간입니다. 제가 매도한 구간보다 더 올라간 후 저항받고 내려왔는데요. 저항받고 내려오면서 밑에 있는 단기 지지 매물대를 찍고 작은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면서 하락 추세선 상단 라인에 도전하는 모습이지만 이때 이 구간을 뚫어줬으면 추가 하락이 멈출 수 있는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는 변곡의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락 추세선과 매물대가 만나는 강한 저항 지점에 맞닿았기 때문에 거래량이 나왔던 이전 저점을 깨버리는 급락이 나와버렸는데요. 역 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었지만 패턴은 가야 할 자리에서 실패를 해버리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패턴이 무너져버리는 이 지점까지 음봉 캔들 몸통이 온다면 페이크로 보고 상승 관점을 포기 후 빨리 포지션 정리하셔야 합니다. 만약 숏 관점이셨다면 이 구간에서 손절 라인을 여기로 잡고 숏을 들어가기에 좋은 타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여기까지가 매물대, 추세선, 캔들 패턴의 기본적인 것들이지만 아주 중요한 엑기스들이고 이것들만 참고하셔도 욕심만 버리신다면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추천한다기보다는 제가 말한 것들 참고하셔서 뉴스 정보와 기술적인 심리 분석도 잘 하셔서 내 시드도 지키고 이왕이면 익절까지 할 수 있는 매매를 하자는 게 이번 영상의 핵심입니다. 선물 거래를 안 하시더라도 현물로 산 알트코인을 어디서 매수 매도 해볼지 또 어디서 손절을 쳐야 하는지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 시장의 선행 지표인 선물 차트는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요. 기술적인 심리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시장에서 각종 정보 수집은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실제로 뉴스 정보들을 보고 매수 매도를 하는 사람들에 의해 가격 변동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 무료 정보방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정보란을 보시면 저희 무료 단톡방에서 각종 뉴스나 코인 정보들을 서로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얻어가시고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도 질문 주시면 시간 나는 대로 답해드리고요. 또 제 블로그에서 코인에 관한 공부하기 좋은 내용도 다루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제 나름대로의 노하우나 철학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좀 길어졌습니다. 앞으로 이런 영상을 꾸준히 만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각자의 진입 근거를 찾아서 꼭 익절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